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노이즈 메이커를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쪽에다가 던져. 에일리언 옵니다. 왔어, 왔어. 아니, 나 말고요. 형, 나 말고 뒤로 도로. 아니, 뒤에 사람들 있잖아요, 형. 형님, 뒤로. 아니, 뒤로 가시라고. <laughs> 아니, 어떡해, 이거. 아, 어쩌라고. 그렇지. 아니, 저 앞에 사람들이 소리를, 저놈들도 지금 숨었나봐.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저기 있던 사람 다 어디 갔어? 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노이즈 메이커만 낭비했잖아. 와. 아, 이미 다 죽였구나. 언제 죽였지? 아니, flare 이런 거 좀 주지 말고. 우와. 아, 야야야야. 라이트 꺼. 아, 기절하는 줄 알았네. 와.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온다, 온다. 이쪽에 있어요. 통로에 있어, 통로에 있어. 통로에 있어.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아, 들켰잖아. 야, 너 총이라도 한번 맞아봐라. 발악이다, 이 새끼야. 발악. 야, 죽어, 임마. 아.
그쵸? 어?
This is Ripley,
나는 리플리다.
last survivor of the Nostromo.
노스트롬호의 마지막 생존자.
Signing off.
네, sign off. 이상. 방금 목소리 리플리, 영화 리플리 목소리 그대로 나오네. 이렇게 되면 이게 airlock가 될 때까지 여기서 버텨야 되는 거죠. 무조건 버텨야 돼. 무조건. 여기 있다. 됐어. 정면에서 오면은 이기지 내가. 비키라고 엄마. 정면에서 오는 건 내가 이겨. 어우, 시네마틱 영상. 죽여주네.
Can we see it?
Switch to monitors.
아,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모니터 켜봐.
Sevastopol Station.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 와, 우주정거장 밖에 보이는 것 좀 보세요. 야, 멋있다. 이런 SF 미래관은 참 좋은데, 그쵸? 야, 근데 이거 크기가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이 진짜 큰 거야. 그쵸? 이러니까 게임 볼륨이 이 정도 나오는 거지. 야, 이거 뭐야? 그렇죠. 이게 에일리언 1 그리고 프로메테우스 영화에서 나왔던 그 우주선하고 똑같죠? 프로메테우스는 최신 작품이고 에일리언은 1980년대 작품인데, 야, 지금 봐도 잘 만들었어. 이 에일리언의 모든 시초가 되는 우주선입니다. 이게 발견을 한 거죠. 에일리언 1에서 이 우주선을 찾아갔다가 이 우주선에서 그 구명 신호가 왔었죠. 조난 신호를 발견을 하고 그 노스트로모 호도 내렸던 거고, 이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에 대한 이 게임도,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게임도 똑같이 저기에 낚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메테우스 영화에 보면 그 외계인들이 아마 낚시를 했나 봐. 낚은 거죠. 사람들을 감염시키려고. 와, 아무리 이게 게임이지만 이 영화 에일리언 1, 에일리언 2, 프로메테우스 그 재현해 놓은 거 좀 보세요. 이 영화로. 표현된 그래픽 하며 와, 진짜 잘 해놨어. 진짜 이 SF 호러 SF 장르를 제대로 표현해놨습니다. 그렇죠. 영화에서 봤던 장면이죠.
Careful with what you touch. I don't want anything damaged.
프로메테우스에서는 저게 우주인입니다. 되게 커요. 몸집이 큽니다.
리플리의 딸 아만다 리플리가 여기에 도착을 한 거고요. 엄마 앨런 리플리 소식을 알 수 있을까? 자, 도움이 될 만한 걸 찾아라. 뭐죠? 기다려, 기다려. 차분하게. 할 수 있어. 기다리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지 동료들이 눈앞에서 이렇게 다 죽어있기 때문에 기다리면 들어옵니다. 잘 가라, 이년아. 아우, 깼다. 내가 여기 1시간 동안 이 짓 했네. 아우, 열받아. 오, 이거 풍경 봐. 우주 풍경. 와, 기가 막힙니다. 우주 풍경. 야, 드디어 총을 얻었어요. 그 전에 이제 해킹을 할 수 있으니까 닫혀져 있는 문들 열 수 있나? 열 수 있네. 오케이, 여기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걸 끄고 이렇게 공기중을 이렇게 바꾸면 공기중이 연막 효과가 생기죠. 오케이. 이러면 시야가 뿌얘져서 적이 절 못 봐, 잘. 나도 앞이 안 보여. 연기가 나서 시야를 뿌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키고 다닐게요. 근데 에일리언이 어차피 눈이 없잖아. 이건 사람 상대할 때나 이거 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잠깐만, 잠깐만. 끄고 가겠습니다. 끄고. 이거는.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안 보여. 내가 앞이 안 보여. 이걸 끄고, 아까 여기서 에일리언 태어났지? 나오지? 에일리언. 야. 빨리 가. 빨리 가, 임마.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나 못 봤어. 에이, <laughs> 바보. 갔죠? 잠깐, 잠깐, 잠깐. 바로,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밖에 있어요. 바로 문 밖에 있어. 바로 문 밖에. 저 보이죠? 보이죠? 슬금슬금 움직이는 거 보이죠? 들어왔다. 숨소리도 내면 안 돼요. 숨 참아야 돼.
숨 참아, 숨 참아. 아, 내가 지금 숨 참을 필요는 없지. 나가라, 임마 좀. 방에 들어와 있어, 지금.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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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아니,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갔다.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나 못 봤다고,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왼쪽에 있어요. 오, 있다. 와, 이거 숨어 있을 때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에이리언이 바로 앞에 있으니까 움직이니까. 와, 진짜 똑똑하다, AI 이거. 인공지능 맞아. 인공지능 미쳤네, 진짜. 아, 봤다. 야, 학습된 거 봐. 안 덤비지. 화염방사기 키고 있으니까. 꺼져. 이러면 시간이 얼마 없어요. 빨리 가야 돼. 저놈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와. 내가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할 소냐. 야, 화염방사기 없어요. 무조건 샷건으로 맞춰야 돼, 이제. Crazy artificial intelligence. 맞나, 인공지능이? 아. 이게 지금 얼굴에 이게 에어리언이죠. 이렇게 생긴 에어리언. 이게 얼굴로 이렇게 붙은 거야.
I am so sorry.
이게 이렇게 얼굴로 붙어갖고 자기 parasite 감염이 됐다라는 얘기를 지금 이 의사가 하고 있어요.
I had no way of knowing what would happen.
그 기록으로 남겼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연결됩니다. 이러면 저장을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총으로 에일리언을 이길 수가 있겠냐고요. 이게 못 이기잖아. 아, 이거 앞에서 계속 대기 타네. 그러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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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드디어 드디어 화염방사기
Let's hope this thing works.
It's an animal.
입수.
Animals are afraid of
그나마 에일리언을 마주쳤을 때 대항할 수 있는 무기죠.
Hope you're right.
그러니까 에일리언을 없앨 수는 없을 거야. 와, 화염방사기 얻었어요. 멋있다. 다시 하겠습니다. Again play.
Christ!
<laughs> 아, 이거 뛰질 않을게요, 제가. 뛰지 않고. 아, 마음이 급해갖고 제가 뛰어서 한번 이렇게 에일리언한테 어그로를 끌어놓으면 계속 쫓아오거든. 굳이 그렇게 위험하게 플레이를 할 필요가 없죠. 에일리언이 안드로이드랑 자연스럽게 친구 먹고 있었어. 와, 이거 소리 들리는데 미치겠네? 저기다, 저기다, 여기다, 여기다. 밖에 보였죠, 방금? 저기서 멍청한 놈. 뛰어! 에일리언 오자. 이제 총 쐈으니까 에일리언 올 거야. 오. 아, nice, nice, nice. 쟤네들은 지금 제가 에일리언을 불러놓고 갔거든? 에일리언한테 몰살 당한 거지, 이제. 문 닫힐 때 에일리언 보셨죠? 보이셨죠? 문 닫힐 때 탈 뻔했어, 에일리언이. 엘리베이터에 같이 탈 뻔했어. 아, 세이브 해야 돼요. 이거 저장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예, 하지마! 저장하지마! 그동안 실종됐던 사람들 모두 여기 있대. Destroy the nest. 둥지를 파괴하라. 여기 둥지니까.
I have to restore power to the platform from the conference down here.
와, 근데 너무 어둡다. 어디니? 또 어디서 나왔어? 저기냐?
뛰지마, 뛰지마. 뛰지 말고. 이 새끼야, 내가 또 올 줄 알았어, 이 새끼야. 뛰어. 닫아, 닫아, 닫아. 빨리 닫아, 뭐해? 야, 닫으라고. 하... 왜 거지 같은 놈들아. 빠샤! 재장전! 자, 뒤에서 온다. 와, 이 새끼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거 봐. 오죠. 일단 기다려, 기다려. 분명히 온다. 기다려. 한 새끼, 두 새끼, 또 오지? 와봐. 재장전. 재장전. <laughs> Funny music. 예. 와봐. 야, 너네 더 있는 거 내가 알아. 들어와. 들어오라니까? 야, 이런 거 세밀하게 그래픽 표현한 것 좀 보세요. 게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뭐 욕은 많이 하면서 게임을 했지만 진짜 이거 디테일한 거 보세요. 디테일, 진짜 디테일해. So detail. 오케이. 자폭 시스템을, 아, 이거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 일일이 수동 조작으로 이게 자폭시키는 거야. 오케이. 동작시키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last one. 마지막 하나. 자, 이러면 이 지긋지긋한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도 박살을 내버릴 수가 있어요. 통째로 날려버리는 거야. 나는 저걸 타고 가는 거고, 토렌스호를 나는 타고 가는 거고. 자, 안전고리 걸고. 뭐야? 야, 에일리언. 야, 에일리언. 아니, 야, 이게 말이 되냐? 여기까지 쫓아오냐? 야, 이거 어떡하지? 에라 모르겠다. 눌러. 눌러. 자폭해 그냥. 눌러. 그렇지. 날려버렸지. 오케이. 아, 엔딩이죠? 더 이상 진행을 할 수 있는 곳이 없잖아. 이야, 박살을 내버리네. 잘 가라, 더러운 에일리언들.
와, 좋아. 아, 속이 다 후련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현재 새벽 3시입니다. 제가 좀 게임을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 자, 녹화를 끌게요. 정말 감사드려요. 네.
Verlaine?
발레인? 야, 뭐야, 이씨.